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팔 일 수요일 어, 장중이고요. 낮 한 시 조금 넘어가는데요. 어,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 모르겠네요. 오늘 시장 분위기 어, 다행히 좋고요. 어, 주목할 거는 음, 코오롱 그룹주. 어, 제가 이거를 몇 번 얘기했어요. 분석도 몇 번 하고 이게 막 거의 바닥 스타일인데 음, 잘 봐야 될 거라고. 이거는 음, 얼마 전에 이십 퍼센트 한번 터지고 제자리 됐는데 조만간에 한번 터질 수 있다. 이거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십오 퍼센트 나왔고, 그룹주 이것도 어, 바닥이 더 있지만 음, 일단 지지는 잘 받고 있으니까 잘 보자. 한 번쯤은 터질 수 있다. 이 종목이. 그렇게 한 네 번 다섯 번 분석했나? 아무튼 분석 계속 했어요. 이거 글로벌도 그렇고 어. 글로벌도 계속 몇 번 분석했죠. 음, 이것도 이건 많이 안 나왔네. 한 오 퍼센트. 어. 근데 이엠피가 아직 못 갔더라고. 이건 조금 자리가 애매한데요. 음, 비교적 안 올라가지고 음, 슈팅이 안 나와서 한 번쯤은 또 나올 수는 있어요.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. 그러니까, 음. 물론 제가 항상 뭐 소액 분산 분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주의 의견 내면서 어, 한번 잘 보자고 그렇게 얘기는 했지만 또 조금 소액 사셔서 수익 나신 분들 계시다면은 이제 축하드리고요. 음. 주식은 몰라요. 알 수 없어. 운이 좋아서 맞은 거지. 음, 그렇게 생각해요. 오늘 어, 포바이포 이게 이게 한 번쯤은 더 갈 수도 있는데 이거 잘 봐야 되겠더라고. 제이와이피가 이 대 주주. 근데 적자예요. 예. 대보마그네틱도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조금 더 자리가 있기는 해요. 이것도 조금 더 갈 수는 있어요. 지금 많이 올랐지만 음, 제가 볼 땐 그렇고. 음, 음. 또 뭐 있죠? 코오롱? 어, 이것도 운 좋으면 오늘 상한가 될 수도 있겠던데 어, 뚫어가지고 어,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근데 뭐 장담할 수 없죠. 저라고 뭐 항상 다 맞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운이 조, 좋았던 거고. 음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음, 더 밑에가 바닥이 있지만 음, 이럴 때는 조금 사보는 거예요. 빠지면 조금 더 사고 이렇게 한번 터지면은 운 좋게 어, 수익도 나고 그런 거지. 언제 바닥까지 또 막 기다려 그런 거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좋아 보이면은 조금 사는 거예요. 워런, 워렌 버핏도 그랬잖아요. 뭐 바닥은 모른다. 그냥 많이 빠졌고 어, 저점으로 보이니까 사는 거다. 그랬어요. 뭐 그분을 꼭 뭐 얘기하자는 건 아니고 얘기하자면 그런 거예요. 음. 바닥이라고 생각돼서 사는 거지 뭐 완전 바닥은 아무도 몰라요. 신도 몰라. 음. 그래요. 그리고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. 지수는 내가 항상 주의 의견 냈는데 오늘 올랐어요. 음, 저라고 뭐 다 맞는 건 아닙니다. 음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기분 좋아서 왔지.